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잘 되는 사람은 꾸준한 사람이고 해내는 사람은 버티는 사람이며 이기는 사람은 끈질긴 사람이다. 인내와 투지가 깃든 노력이 필요하지 않은 일이란 없다. 감스님들도 꾸준하고 또 항상 긍정적이면서 꼭 내가 어떤 것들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꼭 이기는 끈질긴 사람이 되실 것을 응원드립니다. 네, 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 요약, 빠숑님께서 가장 최대 수혜지는 용산 플러스 강남 삼 구라는 이야기 지난 방송에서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서울 장벽만 세워지고 서울 아파트 없는 사람은 포모오고 서울 집 가진 사람도 다음 보유세 정책이 걱정되는 이 상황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상적인 그런 부동산 정책은 아니라는 다들 그런 말들을 많이 하고 있고, 또 오늘 제가 본론에서 지금 무주택자분들이 더욱더 집을 갖다 못 사는 이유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릴 테니까 오늘 방송은 끝까지 시청해 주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네, 거기서 백 년간의 평화를 누릴 수 있었다. 어, 손자도 무주택자, 이십 대도 무주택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도 무주택자, 평생 무주택자. 간신히 살아남은 인류는 거대한 삼중벽을 쌓고, 어, 서울 안에 강남 그리고 경기도에 이제 진입조차도 이제 앞으로 못하는 그런 시기가 지금 도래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현실로 지금 받아들이지 않으신 분들은 계속해서 무주택으로 있으시면 되겠지만, 그래도 감스님들만이라도 빨리 무주택에서 벗어나기를 진정 소망드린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천십오 년도 서울 평균 매매가입니다. 감사스마일도 이때 당시가 확실하게 기억이 나거든요. 그런데 이천십오 년도부터 이제 부동산 가격이, 어, 서울과 수도권이 지금 조금 상승으로 또 전환되는 그런 시기였는데, 십 년 전에 서울 아파트 평균, 어, 그러니까 평균 실거래 가격을 전체를 통계를 넣어, 내봤더니 평균이 서초구가 구억 육천 정도, 그 다음에 이십오 인 최하 도봉구가 이억 팔천 정도 되어 있는데, 물론, 어, 뭐 이십오 개 자치구별로 좀 차이는 나겠지만, 뭐 최소 뭐 세 배에서 많은 데는 뭐 열 배, 다섯 배까지도 지금 올라가 있다. 이거는 어떤 것을 뜻하냐면 그 정도로 이제 돈의 가치가 떨어졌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생각을 해보시면 이때 당시에 이천십오 년도 당시에 뭐 예를 들어서 짜장면 한 그릇 아니면 순대국밥 한 그릇이 얼마였는지 지금하고는 분명히 차이가 나 있는 또 그런 또, 어, 식사 가격부터 시작해가지고 생필품 가격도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이제 인플레이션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어제 짤을 보면서 국토부 차관에게 듣는 역대급 부동산 대책의 의미, 이상경 국토부 제일 차관이 부익남 티비 나가서 이런 이야기를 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본론에도 이야기 드리겠지만 국민 개인의 재산권 침해를 저렇게 웃으면서 말하는 게 진짜 소름이다. 너무 놀랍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갖다가 하시던데, 먼저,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 어, 집 못 산 사람들 소득 모으며 기다려라. 월세집은 많다. 이게 과연 국토 차관이 이런 이야기를 갖다 하는 게 정상적인지 모르겠지만, 이거를, 어, 시월 십오일 대책 관련해가지고 유튜브라든지 라디오에서 이렇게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너무 어이가 없고, 집 못 산 사람들은 앞으로 소득을 보면서 오 년 동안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는 일단 공급을 안 할 테니까 기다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 오 년 후에 진짜로 싼 집들이 많이 공급이 될까요? 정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오 년 지나고 나면 지금의 가격보다 더 비싸지면 비싸졌지 싸져 있지는 않을 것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그러면 제가 이분께 오히려 이분께 차라리 지금 집 갖고 있는 거 파시고 차라리 오 년 후에 집을 사라라는 이야기를 갖다가 하고 싶습니다. 그 정도로, 어, 돈을 모아서 집을 사라라는 이런 취지의 발언이 진짜 이게 맞는 건지, 또 정책 입안자의 입장에서 규제가 가혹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양해를 부탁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제가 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예전에 기재부 장관이 나와서 빚내서 집을 사라라는 이야기, 최경환 기재부 장관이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이천십사 년도, 십삼 년도 전후로 해가지고 빚내서 집을 사라고 했다가 욕을 엄청 얻어먹었는데, 지금은 지금 빚내서 집을 사지 말고 돈을 모아서 집을 사라라고 하면 과연 이십 대나 삼십 대가 이 말에 찬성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정말 어이가 없는 그런 이야기를 갖다가 어제 그런 이야기를 갖다 했, 했고, 그런 이야기를 갖다 오늘 감사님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 정말 정말 심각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지금처럼 안 오를 때 들어가는 게 더 유리하다. 그래야 앞으로 하급지에 올 풍선 효과를 누릴 수 있다. 그러니까 하급지 들어가시려면 빨리 들어가라. 빨리 등기 쳐라라는 이 석가모니의 어, 이런 이야기가 더 와닿는데, 제가 하급지가 올라가기 시작하게 되면 이제 무주택자분들은 진정한 공포를 느끼기 시작할 거다. 안 되면 거기라도 들어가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가 하급지가 올라가게 되면 이제 내가 갈 곳이 아예 없을 수 있겠구나 라는 또 생각이 들면서 멘붕이 올 거다. 그러다 전세값도 올라타기 시작하게 되면 이제 정말 갈 데가 없구나라는 생각과 함께 외곽으로 빠지는 방법만, 남, 방법만 남게 되는데, 제가 어제 방송 시간에도 그런 이야기 드렸지만 진짜 동탄, 구리, 고양까지 뛰었다. 정부가 만든 역대급 풍선효과, 제가 어제 방송 때도 정말 강하게 이야기 드렸는데 어제 방송 못 보신 분들은 한 번 더 시청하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관련해가지고 지금 규제지역 이후의 풍선효과 및 중장기 투자 유망 탑 파이브를 갖다가 에이씨맨께서 이제 분석을 해주셨는데 간단하게 좀 살펴드리면, 화성 동탄 신도시, 지금 제가 리틀백님의 커피챗을 통해서도 듣고 있지만 오늘 아침에 또 뉴스에도 또 나오더라고요. 지금 진짜로 동탄 신도시는 진짜 거래가 지금 많이 되고 있다라는 게 팩트입니다. 이번 규제를 피했고 인접한 분당 순지, 수지 영통이 모두 묶이면서 정말 대체 수요가 이제 유입이 되고 있고, 제가 지난 일요일에 또 지티엑스 에이 동탄역을 또 가서 또 한 번 또 느낀 거지만, 진짜 이제 동탄은 내년 유월이 되게 되면 이제 서울역까지도 한 번에 접근할 수가 있게 되고, 또 여러 가지로 이제 경기 북부까지도 이제 갈 수가 있는 그런 시간이 지금 오고 있고, 더 나아가서 동탄 신도시 주변에 진짜 풍부한 일자리, 또 직주 근접, 서울 접근성까지 지금 모두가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진짜 가장 먼저 규제 지역으로 묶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구리인데, 구리시 같은 경우에는 어, 서울 강동과 광진의 접경 비규제이면서 팔 호선 별내선 개통으로 해서 잠실 접근이 이십 분대, 최근 전세가격 상승도 감지되고 있고, 여러 가지로 지티엑스-B 갈매 추가역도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구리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데, 제가 보니까 구리는 상대적으로 신축 아파트가 좀 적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구리의 신축 아파트는 가격이 더 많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는 말씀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리고, 세 번째로는 남양주 다산과 별내축인데요. 제가 다산 신도시는 제가 작년부터 정말 많은 이야기를 했고, 올해도 지금 다산 신도시가 가격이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왕숙, 어, 삼 기 신도시인 왕숙을 갖다 기다리고 있으신 분들이 다산을 할까 말까 많이 망설이지만, 오히려 저는 왕숙 신도시보다 입지적으로는 다산이라든지 별내가 더 좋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오히려, 어, 삼 기 신도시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보다 차라리 지금 다산과 별내 쪽으로 해가지고 내 집 마련을 갖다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지티엑스-B가 지금 완전 개통하게 되면 물론 이거는 삼십 년이 될지 삼십일 년이 될지 삼십이 년이 될지는 모르지만, 만약에 이게 개통된다고 하면 그 프리미엄도 상당히 많이 올라갈 것이다 는 말씀 드립니다. 네 번째로는 고양시입니다. 뭐 고양시는 일산과 뭐 덕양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저는 이제 덕양에 있는 킨텍스, 그러니까 덕은과 지축, 그 다음에 일산의 킨텍스 여기를 갖다 주목하시고, 아, 그리고 이제 만약 킨텍스 조금 비싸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는 오히려 장항지구라든지 또 요진 와이시티라든지 아니면 백마역에 있는 신축 일산 퍼스트월드도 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서울 접경 비규제로 묶여 있는 상태고, 지금 최근에 제가 확인해 본 바에 의하면 덕은, 지축, 향동, 삼송, 원흥까지도 오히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임장도 오고 있고, 제가 지난 주말에 제 아시는 분이 향동을 갖다 매수를 하려고 물건을 찾는데 어제 확인해 봤더니 주말 사이에 또 거래가 지금 많이 됐다는 말씀 드리면서, 원래 이번 주에 제가 향동 박채희 대표님 모시고 방송을 갖다가 하려고 했는데 어, 박채희 대표님도 많이 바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로 일단 일정을 미뤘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티엑스 A 단계가 지금 A가 지금 개통을 했고 내년 유월 말 삼성역 무정차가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팔 년 또 삼성역이 정차되게 되면 진짜로 서부권의 광역 접근성이라든지 또 아래쪽 동탄과 구성과 성남 쪽에서도 또 이제 경기 북부라든지 어, 광화문을 갖다가 서울역을 갖다 접근하기 상당히 좋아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오히려 이제 경기 북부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경기 남부에 있는 지티엑스 A 역세권의 아파트도 상당히 가격이 많이 올라갈 거라는 말씀을 팩트로 이야기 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부천시인데요. 부천 종합운동장과 대장지구 출구를 갖다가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 비규제이면서 서울, 인천 더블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서울과 그리고 인천 사이에 지금 부천시가 있다 보니까 서울도 다, 다닐 수가 있고 인천도 다닐 수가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고, 또 지티엑스 B가 환승 거점이 부천 종합운동장으로 들어오게 되고, 또 서해선이 완전 개통이 되게 되면 충남 홍성까지도 또 내려갈 수가 있고, 또 지금도 서해선을 통해 가지고 김포공항이라든지 또 대곡역까지 접근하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부천시의 어, 신축 아파트 또 역세권 대단지 그리고 신축으로 해가지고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일단 규제 확대 이 차 파동으로 이제 비규제권역의 추가 지정 가능성이 지금 점쳐지는데, 저는 이 앞서서 이야기 드렸던 이 다섯 곳, 이 다섯 곳은 아마 빠르면 내년 상반기에 규제 지역으로 묶일 수 있으니까, 어, 그리고 또 하나 사실은, 어, 십일월 달 전세자금 대출도 지금 막혔고, 십이월 달도 약간 지금 물량, 그러니까 그 자금이 많이 부족하다는 이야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어, 의사결정을 한다라고 하면 지금이라도 계약을 해 놓으시고 내년 상반기에 잔금하는 그런 일정을 맞춰가지고 꼭 이 다섯 곳, 제가 이야기 드렸던 동탄, 그 다음에 구리, 그리고 남양주, 다산과 별내, 그리고, 어, 고양시는 킨텍스, 뭐 장항지구, 그리고 어, 일산의 지축, 덕은, 뭐 제가 항상 이야기 드렸던 창신천 벨트, 그리고 부천, 여기에서 한, 한 곳을 더 뭐 제가 이야기를 드리면 운정 신도시에, 어, 운정중앙역 주변도 괜찮다는 말씀 드리고, 검단이라든지 김포 같은 경우에도 역 근처에 있는 역세권 대단지 신축 쪽으로 지금 들어가도 좋다는 말씀을 추가적으로 덧붙입니다. 어, 한 줄로 정리를 해드리면 뭐 동탄, 구리, 남양주, 고양, 부천 이번 규제 확대로 단기 유입 플러스 중기 성장, 그리고 상대적으로 관리 가능한 공급을 모두 갖춘 톱 파이브인데, 지티엑스 지연이라든지 추가 규제, 또 생활권별 공급 편차는 반드시 개별 물건 수준에서 재확인을 갖다가 필요로 한다는 말씀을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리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무주택자분들은 행동하셔야 된다는 말씀.
투자로 해서 생존, 그러니까 투자를 하기 때문에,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가 지금 달려 있다는 말씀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부동산 규제로 서민들이 집 사기 어려워진 이유, 진짜 이게 정말 심각한 이야기인데요. 서울 이십오 개구 전 지역이 묶였고 경기 열두 개 지역, 경기 또 아래쪽으로 다 묶였는데, 이 묶인 게 그냥 아무런 그 이유가 없는 게, 그러니까 이 묶인 것을 이걸 분석하고 이 인사이트를 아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서 너무 답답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십 일부터, 그러니까 어제부터죠. 주택담보대출 엘티브이를 사십 퍼센트로 이제 제한하는, 이게 엄청난 초강수 집값 안정대책입니다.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십억짜리 집이 있다. 그러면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사억까지밖에 대출을 갖다 못 받아요. 그런데 이게 실제로 이제 서민들에게는 타격이 정말 크고 무주택자분들께는 진짜로 진짜로 지금 엄청난 그런, 어, 말 그대로 이제, 어, 중산층 이상, 그 다음에 현금이 많이 없는, 그러니까 많이 있으신 분들만 집을 사고 그 다음에 주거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반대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중산층이라든지, 어, 서민이라든지 현금 보유력이 적은 뭐 사회초년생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사도 갈 수가 없고 전세, 전세도 지금 못 들어가게 되고 월세로 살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열 가지 이유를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 이 아파트만 그런 게 아니라 일부 연립 다세대도 해당되는 거고요. 전세제도가 사실상 사장되는 마당에서 서민이 집을 사려면 이제 주담대 뿐인데 저 지역은 주담대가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나오고 서민은 이제 저 지역 집을 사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참고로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지금 십오억이 때, 십오억 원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십오억 원에 사십 퍼센트면 얼마인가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이런 주담대를 가지고 집을 살 수밖에 없고, 그 또한 지금 육억까지 해서 이제 뭐 스트레스 디에스알 따지게 되면 연봉이 높지 않으면 진짜로 더 낮아질 수밖에 없다. 그럼 이득을 보는 것은 어디냐? 그 다음 급지인 송도와 동탄이다. 제가 앞서서 이야기 드렸던 지금 뭐 구리라든지 고양이라든지 남양주 다산별내라든지 이런 곳이 되, 되거든요. 그런데 많은 무주택자분들은 그 만약에 지금 엘티브이가 지금 걸려져 있지 않은 엘티브이가 지금 사십 퍼센트 제한이 안 걸렸기 때문에 실수요자들은 또 여기로 몰릴 거다. 그래서 송도와 동탄의 집값 상승을 정부가 지금 예고해 준 셈이고, 여기에서 제가 이야기 또 첨언해 드리면 송도뿐만 아니라 제가 방금 이야기 드렸던 다섯 곳, 그리고 그 외곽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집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집을 사야 되는 실수요자들은 어 제가 방금 이야기 드렸던, 어 비규제 지역 송도 동탄 포함해가지고 구리, 고양, 남양주, 그리고 부천까지 원래 시세보다 훨씬 비싸게 주고 사거나 여기보다 더 아래급지로 가야 된다. 그럼 이제 또 송도라든지 동탄 집값 급등한다고 토제를 한 해 만에, 규제를 한 해 만에 할 것이다. 무한 반복이 될 건데 이제 저 지역들은 십오억 이상 갖다 박을 수 있는 찐 현금 부자만 입성이 가능해진 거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무주택자분들 또 전세 살고 있으신 분들은 진짜 서민들은 지금이라도 집을 사야 된다. 그래서 이번 부동산 규제가 오히려 중산층 이상을 갖다 갈 수 있는 상급지로 갈 수 있는 그런 주거 사다리를 걷어쳤다라는 이야기를 정말 팩트로 제가 이야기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스님들만이라도 이런 것들은 꼭 아시고 제 방송들을 널리 널리 공유해 주시고 특히 친한 가족들, 뭐, 뭐 지인, 친구들에게도 이야기를 꼭 해 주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이거를 진짜 가짜뉴스 아닙니다. 실소유자들 거주 이전의 자유를 침해한 건 맞지만 그들이 불행해지는 것보다 서울주택 집값 상승으로 인해서 불행해하는 이들의 행복도 챙겨주는 게 정부의 역할이고 그 행복이 더 크다고 생각이 되어서 시장에 강하게 개입했다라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정말 내로남불이고 만약에 이상경 국토부 제일 차관님께서 본인이 지금 무주택으로 계셔, 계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면 인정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본인은 진짜 삼십억 이상 된 아파트에 살고 있으면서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게 정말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정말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정책이 정말 그 서민들과 실소유자들 거주 이전을 갖다 지금 막았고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짜 집 못 산 사람들 소득 모아서 기다려서 오 년 후에 집 사라라는 이런 이야기가 과연 이 정책을 어, 입안하시는 이분 입에서 나와야 되는 이야기일지 정말 되묻고 싶습니다. 할 이야기는 더 많지만 이쯤에서 어, 제가 좀 말을 갖다가 좀 아끼기로 하고요. 감스님들만이라도 현명하게 판단하시고 지금이 흘러가는 이런 시간들이 내년에 되게 되면 진짜 이 무주택자분들은 더 피눈물을 흘리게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은 투자를 갖다 한다라는 생각보다는 생존을 위해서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 이렇게 웃고 있는 모습이 너무 가식적이고 왜 이렇게까지 어, 중산층 이하 서민들에게 이렇게 하는지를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이야기 드리면 어, 사흘 만에 수정, 뭐 시월 십칠일 날 에프에이큐라는 게 지금 발표가 됐는데 첫 번째 변화는 실수요자 대출 한도를 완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봉 구천만 원 이하라든지 주택가격 팔억 원 이하, 삼성벨트, 창릉천벨트에 많이 있거든요. 그럼 엘티브이 육십 퍼센트까지 해서 최대 육억까지 허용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지금 예를 들어서 주택가격 팔억 원 이하를 갖다가 생각하시고 있고 연봉 구천만 원 이하에 예를 들어서 실수요자들, 실수요자분들 계시면 꼭 행동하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요. 두 번째는 비주택 엘티브이 유지라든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전세대출 회수 완화, 이것도 지금 아파트 취득자의 전세대출 회수를 또 유예한다고 하니까 어, 시월 십칠일 에프에이큐를 갖다가 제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유세 관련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 하는데 어, 제가 여기서 분명히 이야기 드리면 보유세는 백 퍼센트 올릴 겁니다. 보유세는 강화할 거고요. 거래세는 조금 완화될 가능성이 있는데 이거는 지방자치단체장 선거 전에 될지 선거 이후에 될지는 모를, 모를 저도 지금 확실, 확신이 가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제가 다음번에 제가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렇게 묻곤 하지만 만약에 보유세 올라가잖아요. 그럼 상급지 집값이 세금으로 잡히지도 않고 만약에, 어, 보유세를 올리게 되면 그거는 세입자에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전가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전세라는 제도도 지금 사라지고 있고 월세로 지금 올라가기 때문에 뭐 지금 경기 북부라든지 노도, 그러니까 노원구에 있는 월세 가격도 지금 이백만, 이백만 원이 지금 넘어가고 있고 월세 가격은 내년에 제가 판단했을 때는 지금보다 더 높아지면 높아졌지 낮아지지 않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중하급 실수요자라든지 임차인에게 더 큰 타격을 받고 있기 때문에 부디부디 지금이라도 어, 능력이 되시거나 종잣돈 있으신 분들은 진짜로 내 집 마련을 서둘러야 된다. 앞서서 지금 이야기 드렸던 하급지가 무조건 나쁜 대안은 아닙니다. 지금처럼 안 오를 때 들어가는 게 더 유리한데 지금 고양시 삼송벨트 제가 이야기 드렸던 삼성원흥 지축 향동 덕은도 지금 움직이고 있고 하급지에 올 풍선 효과를 지금 들어가야지만, 그래서 제가 작년에도 그렇게 내 집 마련을 서둘러라, 올 초 서둘러라, 이재명 정부 출범되기 전에 해라, 그리고 대책 나오기 전에 해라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야기 드렸던 이유가 여기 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 생각은 그렇습니다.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집 못 산 사람들이 물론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집을 못 사서 지금 무주택자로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 개인의 재산권 침해를 저렇게 웃으면서 말하는 게 진짜 소름 끼치고요. 그리고 앞으로 또 부동산 대책이 계속 나올 겁니다. 그런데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규제 지역에 묶이지 않은 비규제 지역이 오히려 제가 이야기 드렸던 고양시 뭐 덕양구라든지 구리라든지 남양주라든지 부천이라든지 화성 동탄이라든지 그다음에 용인 기흥이라든지 아직까지 지금 많은 사람들이 관심받고 있지 않은 비규제 지역이 이제 다음번에 이제 규제 지역으로 묶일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팩트로 이야기 드리면서, 무주택으로 있으면서 전세가 앞으로 계속 보장이 되고 주거의 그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주거가 보장이 된다라고 하면 감사스마일 이렇게 아침마다 목 터져라고 내 집 마련을 빨리 해라라고 이야기를 드릴 필요는 없지만, 제가 부동산 현장에서 있으면서 십오 년 전, 십육 년 전 제가 계속해서 보고 있잖아요. 집을 못 사신 분들이 집값이 떨어지게 되면 집을 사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는 진짜 이십 년 전에도 그랬고 십 년 전에도 그랬고 오 년 전에도 그랬고, 그렇게 따지게 되면 작년 재작년에 집값이 그렇게 하락했을 때 둔촌주공 진짜 마피 뭐 둔촌주공 미분양 났을 때 사람들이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집값이 하락할 때 집 사는 건 더더욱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집 못 산 사람들은 지금이라도 집을 사야 된다. 만약에 지금 집을 사지 않으면 더 피눈물을 흘릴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오늘 소신껏 이야기 드리기 때문에 지금 뭐 동탄, 구리, 고양에 있는 비규제 지역, 뭐 여기에서 뭐 부천과 또 남양주까지 제가 말씀드리면 꼭 비규제 지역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고맙습니다.